나 흙이 지금 매우 필요하거든요.
자, 팔 편인데요.
편이라고 하니까 흙이 딱 여덟 개야.
팔 편인데 지금 이제 일 일차가 맞이가 됐네요. 이제 일 일차가 끝났어요. 자, 일 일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? 자, 엔딩을 찍어야 되니까 여기로 와주세요. 자, 제가 그냥 올게요. 자, 여기 맨 위로, 여기, 여기 위에서 하죠.
음,
음, 빨리요.
왜?
그래도 엔딩은 님 얼굴은 안, 어,
아포.
죄송해요. 피브이피가 켜져 있나? 아, 피브이피 켜져 있네. 자, 여기로 빨리 와서 니
어디요, 여기.
님은 여기, 아, 제, 님 거기 있고 제가 여기 있을게요.
네.
자, 저를 보시오. 저 보세요. 자, 어때요? 재밌으셨나요? 자, 하루 만에 이렇게 일억 삼 이렇게 사신수 무기를 얻었어요. 자, 어떠셨나요?
음.
재밌으셨나요? 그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셔야 감사하겠어요. 그럼 바이바이.
안녕.
바이바이.